둘이라서 행복합니다. 행복한 금요일 쌍쌍 파티! 우!
안녕하십니까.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벌써 십일월 첫째 어, 금요일이네요.
네, 어우, 그러네요. 네.
달력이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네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인생 산수법에 대해서 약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수요?
네, 산수법.
수학 아니고 산수.
네, 산수법. <laughs> 네, 좀 약간 올드한가요?
네. 그런 아니요, 아니요.
아, 뭐 약간 윤회하는 거니까요, 인생은.
좋습니다. 네, 어, 그럼요. 네.
자, 바로 감사는 더하기, 욕심과 미움은 빼기, 배려와 존중은 나누기, 그리고 사랑은 마지막으로 백 배, 천 배 곱하기.
어.
맞다고 생각하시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근데 공식이 좀 어렵다.
어?
외우긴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물론 보고 하긴 했습니다만.
저는 외울 수 있는 공식 쉬운 거 하나 있어요.
어, 어떡해요?
고기는 더하고 살은 빼고. 쉽잖아. 오늘이 바로 한우 먹는 날입니다. 십일월 일일 한우 먹는 날 맞이해서 저희가 이 주 동안 한우 종합 선물 세트 선물로 드려왔는데요.
아,
오늘이 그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동안 아쉽게 실패하셨던 분들 오늘 정말 미친 듯이 도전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시고.
네. 그럼요. 자, 오늘은 어떤 인생 단짝들이 여러분의 금요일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십일월 첫째 주 금요일 과연 어떤 단짝팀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빨강 팀입니다. 어서 오세요. 행복한 금요일 아침마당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 제가 요즘 한창 또 행사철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제가 지방을 가는 길에 그 한 식당에 좀 들어가 봤는데요.
오.
들어가서 좀 글귀를 좀 발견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네네. 어.
가장 가까운 곳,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아. 네.
꺼내서 생각하시면 되는데, 형님도 뭐 행복 같은 거 있으시면 좀 꺼내서 생각을 하시면.
네. 아유, 전 안 꺼낼래요.
왜요, 왜?
아껴둘래요. 네, 아껴뒀다 내일 쓰죠 뭐.
아, 그래도 어차피 내일 건 내일이고 지금 행복하신 건 본인이, 본인이 규정하기 나름이니까요.
아, 그럼 꺼내요?
행복은 지금.
아, 네. 그, 아, 그럼 꺼내서 나눠드리면 되겠네요.
아, 이렇게 행복과 함께하는 쌍쌍 파티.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행복 나눠드립니다. 참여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가운데 다섯 분 선정해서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 보내드리고요. 자, 오늘부터 우승팀 상품이 바뀌었습니다.
어, 어떻게 바뀌었죠?
백화점 상품권 백만 원짜리가 나갑니다.
어,
자, 오, 출연자들이 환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눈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자, 어떤 분들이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한 팀 한 팀 모셔보겠습니다. 오십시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 제가 요즘 단풍 축제 공연이 많아가지고요.
네. 오.
공연장을 가서 이렇게 딱 구경을 하는데 단풍이 정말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작년 요맘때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낙엽, 낙기엽, 나 귀여워.
네. 아우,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받아줘.
아니, 사실 제가 오프닝 할 때마다 수찬 씨가 이렇게 애교를 부리면 제가 좀 적절하게 받아들여 받아줘야 되는데 제가 재주가 없어서 항상 미안한 마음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사과를 하는 것밖에 없겠네요.
아, 좀 이, 이, 이 사과 이것도 좀 귀엽게 받아주실 수 없어요?
아유, 미안합니다. 제 사과를 받아주세요. <laughs> 난 못해.
내 사과를 받아줘서 귀엽게 좀 해주세요. 귀엽게.
내 사과를 받아줄래? 요 정도.
재원 형님 너무 귀엽.
<laughs> 네, 우리 빨리 넘어갑시다.
<laughs> 네, 아, 아유, 네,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도 인생 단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노랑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렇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을 행복한 금요일로 초대합니다.
어, 오늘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그러고 보니까 첫눈이 내린다는 소설이라고 하네요.
아, 네네. 어느덧.
어, 첫눈 하니까 아, 좀 뭔가 좀 설레이는 것 같고, 어, 좀 이런 날 좀 첫눈이 좀 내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사실 젊은 사람들은 첫눈 오는 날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는 소설 같은 이야기를 기대하시겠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눈 오면 길이 지저분해지겠네, 추워지겠네, 김장은 언제 담궈야 하나, 뭐 이런 걱정들이 줄을 서기 마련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어... 아, 저는 그냥 뭐 첫눈에 대한 좋은 기억밖에 없어서, 예, 저는 긍정적으로만 생각을 할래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네, 제발 평생 그렇게 살아주세요.
너무 철, 철없어 보였나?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행복한 거고요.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도 저희 행복한 금요일 함께 하시면서 겨울에 대한 시름과 걱정 잠시 내려놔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어, 오늘은 그러면 또 첫눈처럼 설레는 어떤 단짝팀들이 또 기다리고 계실지 빨리 만나볼까요?
오, 그럼요, 그럼요. 네, 자, 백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노리는 인생 단짝들 한 팀 한 팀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안녕하십니까.
좋습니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야, 진짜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벌써 십일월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네. 아유, 달력도 딸랑 한 장 남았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네.
좀 아쉬우신 분들도 계시고 뭐 한 해에 뭐 어떻게 지냈는가 고민, 어, 내년엔 또 어떻게 지내실까 고민하실 분들도 계신데 이럴 때일수록 파이팅 넘치게 힘을 내셔야 되거든요.
오, 어, 남은 한 달 힘내야죠.
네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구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앞에 구호를 먼저 외치면 뒤에 아싸라고 소리를 막 미친 듯 질러주셔야 돼요.
네.
자, 구구팔팔
어.
아낌없이 사랑하자.
아.
네, 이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아싸 아낌없이 사랑하자 이런 뜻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유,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아침마당을 아낌없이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침마다 앞으로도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고요. 특히 우리 수찬이 좀 아낌없이 사랑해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안 사랑하셔도 되니까 우리 김수찬 씨에게 사랑을 다 몰아주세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네, 네.
쌍쌍이니까 둘 다 사랑해 주세요.
아, 뭐 그럼 그러시든지. <laughs> 네.
쌍으로.
자, 오늘도 인생 단짝들과 함께 여러분의 금요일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또 나오셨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오늘 단짝팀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하나 어서 오십시오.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올해 제 나이가 만 서른 살밖에 안 됐지만요.
아, 네네네.
세월이 정말 좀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덥다 덥다 하더니 여름이 어느덧 훌쩍 지나가 버리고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더니 이제 겨울이에요.
어, 그렇죠.
어느덧.
예.
정말 쌍쌍파티를 한 해 동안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십이월을 맞이해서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제 마음을 드립니다.
그래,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정말 매주 금요일마다 마치 밥을 먹는 것처럼 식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가족과 함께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저희 쌍쌍 파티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덕분에 이 년도 채 안 됐는데 열띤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인기 프로로 급상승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마치 아침마당을 대표하는 쌍쌍 파티가 없으면 아침마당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 시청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선물을 해드릴까 저희 제작진이 고민하다가 십이월 한 달 특별한 손님들을 모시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특별한 시간이라죠?
그럼요, 그럼요.
네.
지난 일 년 반 동안 출연하셨던 분들 가운데 유난히 화제가 됐던 팀들, 그리고 유난히 합이 잘 맞았던 팀들, 그리고 유난히 큰 재미와 감동을 줬던 분들, 그리고 이 연말에 유난히 한가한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어렵게 모셨다고 들었는데.
한가한 분들도 한 팀, 두 팀씩 섞여 있습니다.
아, 그런가.
네. 십이월 한 달 내내 행복한 금요일 쌍쌍 파티 올스타전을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이야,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가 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과연 그 올스타전에 어떤 팀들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십이월 첫째 주 행복한 금요일 쌍쌍 파티 올스타전 첫 번째 시간을 채워줄 세 팀을 모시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어서 오십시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인증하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는 대한민국 최고의 인생 신바람 맛집 쌍쌍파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요즘 여러모로 많이 힘드실 거예요. 마음이 무겁고 어려울수록 또 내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에 봉착했을 때는 간절히 기도하면서 일상의 행복과 웃음을 찾아서 지키는 것이 마음 건강을 지키는 데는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희가 조심스럽게 일상을 지켜드릴 테니까요.
네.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행복하고 소소한 웃음 찾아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전 되게 이렇게 하이 텐션으로 시작했는데 그럼 약간 좀 오늘 무겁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죠, 아니죠.
오히려 더 까불어 주셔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소소한 행복을 찾아내십니다.
신바람 맛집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무엇보다도 오늘 또 올스타전 그 두 번째 이야기잖아요.
오, 그럼요, 그럼요.
그거에 걸맞게 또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한 팀 한 팀 만나보죠. 먼저 노랑 팀입니다. 이분들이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쌍쌍파티는 여러분들의 무한한 사랑에 힘입어 즐거움 가득, 행복 가득 드릴 준비 완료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저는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떤 소원이요?
누군가에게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 그만큼 그 만남이 감동적이고 재밌었다는 얘기니까요.
아, 그래서 네네.
아침마당은 다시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한 달 올스타전으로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출연했던 분들 가운데 다시 보고 싶은 사람들을 쫙 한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올스타전 그 세 번째 이야기, 어떤 막강한 팀들이 기다리고 계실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한 팀 한 팀 모시겠습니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오늘이 벌써 십이월 이십칠일 마지막 금요일이에요.
그러게요. 네.
올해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수찬이를, 이 부족한 수찬이를 올 한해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보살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 네. 아유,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
네, 저 옆에서 부족한 거 채워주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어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을요, 별 말씀을요. 제가 부족하죠.
아유,
어쨌든 지난 한 해 동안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 쌍쌍 파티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여 이런저런 이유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저희가 작은 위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무탈하게 행복하게 지내시는 분들에게는 더 큰 기쁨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할 것을 우리 피디가 약속드립니다. 네.
아유, 저희도 약속 드려야죠.
네, 아, 우리 작가님도 약속드린답니다.
네, 모두가 약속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자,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일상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분들이 준비하고 계시죠?
오늘도 연말 특집으로 쌍쌍파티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인생 단짝팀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네. 그러죠. 자, 먼저 노랑팀 모시겠습니다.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